토라포션 성경읽기입니다. 후카트, 율례, 민수기 19장 1절에서 22장 1절, 사사기 11장 1절에서 33절, 요한복음 3장 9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이것이 여호와가 명령하는 법의 규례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흠이 없고 아직 멍에를 올리지 아니한 붉은 암소를 내게로 끌어오게 하여라. 너희는 엘르아자르 제사장에게 그것을 주어라. 그러면 그는 그것을 진 바깥으로 끌어내어 자기 앞에서 잡아야 한다. 엘르아자르 제사장이 그의 손가락으로 그 피 중 일부를 취하여 그 피를 7번 회막 앞쪽에 뿌려야 한다. 그의 눈앞에서 그 암소를 불살라야 하니 그 가죽과 고기와 피를 똥과 함께 불살라야 한다. 그리고 그 제사장은 백향목과 우슬초와 진홍색 실을 취하여 그 암소를 사른 불 가운데로 던져야 한다. 그리고 그 제사장은 자기 옷들을 빨고 몸을 물에 씻고 나서 진으로 들어가야 한다. 그 제사장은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그것을 불사른 사람은 자기 옷들을 물에 빨고 몸을 물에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정결한 사람이 그 암소의 재를 모아서 진 바깥 정결한 곳에 두어야 한다. 그것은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정결 예식의 물을 위하여 보관해야 한다. 그것은 속죄용이다. 그 암소의 재를 모은 사람은 자기 옷들을 빨아야 한다. 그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과 그들 가운데 우거하는 나그네에게 영원한 규례로 있을 것이다. 어떤 사람의 시체에 닿는 자는 7일 동안 부정할 것이다. 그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자신을 정결하게 하면 그는 정결해질 것이다. 그러나 만일 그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않으면 그는 정결해지지 못할 것이다. 죽은 사람의 시체에 닿는 어떤 사람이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않으면 여호와의 성막을 부정하게 하는 것이다. 그 목숨이 이스라엘에서 끊어져야 한다. 왜냐하면 정결 예식의 물이 그에게 뿌려지지 않아 그는 부정하며 그의 부정함이 아직 그에게 있기 때문이다. 이것이 천막에서 사람이 죽을 때의 법이다. 그 천막에 오는 모든 사람과 그 천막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은 7일 동안 부정할 것이다. 밀봉되지 않고 열려있는 모든 그릇은 부정하다. 칼에 찔려 들에서 죽은 사람이나 그냥 죽은 사람이나 사람의 뼈나 무덤에 닿는 모든 사람은 7일 동안 부정할 것이다. 그들은 그 부정함을 위하여 속죄 제물로 불사른 죄를 취하여 그릇에 넣고 그 위에 생수를 담아야 한다.
그리고 정결한 사람이 우슬초를 취하여 그물에 적셔서 그 천막과 그 모든 기구와 거기에 있는 사람들에게 뿌리고 뼈나 칼에 찔린 사람이나 그냥 죽은 사람이나 무덤에 닿는 사람에게도 뿌리되 정결한 사람이 부정한 사람에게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뿌려야 한다. 그러면 그는 일곱째 날에 정하게 되며 그의 옷들을 빨고 그의 몸을 물에 씻어 저녁에 정결해질 것이다. 부정한 사람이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않으면 그 목숨이 그 공동체 가운데서 끊어져야 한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성소를 그가 부정하게 했기 때문이다. 그는 정결 예식의 물이 그에게 뿌려지지 않아서 부정하다. 그들의 영원한 규례는 이러하니 정결 예식의 물을 뿌리는 사람은 그의 옷들을 빨 것이고 그 정결 예식의 물에 닿는 사람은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부정한 사람이 닿는 모든 것은 부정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닿은 사람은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첫째 달에 찐 광야로 왔다. 그리고 그 백성이 카데시에 머물렀다. 미리암이 거기서 죽어 거기에 묻혔다. 그 회중을 위한 물이 없었다. 그래서 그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모였다. 그 백성이 모세와 다투며 말하였다. 차라리 우리 형제가 여호와 앞에서 죽었을 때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왜 당신들이 이 광야로 여호와의 공동체를 데려와 거기서 우리와 우리 가축을 죽게 하느냐? 그리고 왜 당신들이 우리를 미츠라임에서 올려 이 악한 곳으로 데려왔느냐? 이곳은 씨 뿌릴 곳도 무화과 나무도 포도나무도 석류나무도 마실 물도 없다. 모세와 아론이 회막 입구로 공동체 앞에 와서 그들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다. 그러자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셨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지팡이를 취하여라. 그리고 너와 네 형 아론은 그 회중을 모으고 그들 앞에 있는 바위에게 말하여라. 그러면 그것이 물을 줄 것이다. 너는 그 바위로부터 물을 그들을 위하여 나오게 하여 그 회중과 그들의 가축을 마시게 하여라. 그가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모세는 그 지팡이를 여호와 앞에서 취하였다. 모세와 아론이 그 바위 앞으로 그 공동체를 모아 그들에게 말하였다. 잘 들어라, 거역하는 자들아. 이 바위로부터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물을 나오게 해야 하느냐. 그리고 모세는 손을 들어 자기 지팡이로 두 번 그 바위를 쳤다. 그러자 많은 물이 나와서 그 회중과 그들의 가축이 마셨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나를 믿지 않아 이스라엘 자손의 눈앞에서 나를 거룩하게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공동체를 내가 그들에게 준 그 땅으로 데려가지 못할 것이다. 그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함께 다투었던 므리바 물이다.
그가 그 거룩함을 보이셨다. 모세는 카데시에서 에돔 왕에게 사신들을 보내었다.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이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우리가 만난 모든 고난을 아십니다. 우리 조상이 미츠라임으로 내려가서 우리가 미츠라임에서 많은 날 동안 살았습니다. 그러나 미츠라임인들은 우리와 우리 조상에게 악을 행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셔서 미츠라임으로부터 우리를 나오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보십시오. 우리가 당신의 경계 끝에 있는 한 성인 카데시에 있습니다. 우리가 당신의 땅을 좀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않고 우물물도 마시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당신의 경계를 지날 때까지 왕의 길로만 가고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치우치지 않을 것입니다. 에돔이 그에게 말하였다. 너는 나를 지나가지 못할 것이다. 칼로 내가 너를 맞으러 나가지 않게 하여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에게 말하였다. 큰 길로 우리가 올라가겠습니다. 만일 당신의 물을 우리 곧 나와 내 가축이 마시면 내가 그 값을 드릴 것입니다. 아무 일 없이 발로 지나가기만 할 것입니다. 그가 말하였다. 너는 지나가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는 에돔이 많은 백성을 무장시켜 그를 맞으러 나왔다. 에돔은 이스라엘이 자기 경계를 지나가는 것을 거절하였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그에게서 돌이켰다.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카데시에서 이동하여 호르산으로 갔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호르산 곧 에돔 땅 경계 옆에서 말씀하셨다. 아론은 그의 백성에게로 모아질 것이다. 왜냐하면 그는 너희가 므리바물에서 내 입을 거역한 일 때문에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그 땅으로 들어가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다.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자르를 취하여라. 그리고 그들과 함께 호르산으로 올라오너라. 아론에게서 그의 옷들을 벗겨라. 그리고 너는 그의 아들 엘르아자르에게 그것들을 입혀라. 아론은 거기서 죽어 백성에게로 모아질 것이다. 모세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다. 그들이 온 회중의 눈앞에서 호르산으로 올라갔다. 모세가 아론에게서 그의 옷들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자르에게 그것들을 입혔다. 아론은 거기 그 산 꼭대기에서 죽었다. 그리고 모세와 엘르아자르는 그 산에서 내려왔다. 온 회중은 아론이 숨을 거두는 것을 보았다. 온 이스라엘 집이 아론을 위하여 30일을 울었다. 네게브에 사는 크나안인 아랏 왕은 이스라엘이 아타림길로 오고 있다는 것을 들었다. 그가 이스라엘과 싸워서 그 가운데 얼마를 포로로 잡았다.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을 말하였다. 만일 당신께서 제 손에 이 백성을 정령 주신다면 저는 그들의 성들을 전멸시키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소리를 들으시고 크나안인을 주셔서 이스라엘은 그들과 그들의 성들을 전멸시켰다. 그래서 그곳의 이름을 호르마라고 불렀다. 그들은 호르산으로부터 숲 바닷길로 에돔 땅을 돌아서 이동하였다. 그 백성 자신이 그 길에서 견디지 못하고 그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에게 말하였다. 왜 당신들은 미츠라임에서 우리를 올라오게 하여 이 광야에서 죽게 합니까? 빵도 없고 물도 없고 우리 자신이 이 시시한 음식에 진저리가 납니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그 백성 안에 보내셔서 그것들이 그 백성을 물어 많은 백성이 이스라엘 중에서 죽었다. 그 백성이 모세에게 와서 말하였다. 우리가 죄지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에게 대항하여 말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 기도하셔서 이 뱀을 우리에게서 치워주십시오. 모세가 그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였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불뱀을 만들어 깃발 위에 달아라. 물린 모든 자가 그것을 보면 살 것이다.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깃발 위에 달았다. 그 뱀이 사람을 물었을 때 그 사람이 그 놋뱀을 쳐다보면 살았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동하여 오봇에서 진을 쳤다. 그리고 그들은 오봇에서 이동하여 해 뜨는 곳 모압 앞쪽 광야에 있는 이에하 아바림에서 진을 쳤다. 거기에서 그들은 이동하여 제렛 와디에서 진을 쳤다. 거기에서 그들은 이동하여 에모리 경계 바깥쪽 광야에 있는 아르논 건너편에 진을 쳤다. 왜냐하면 아르논은 모압과 에모리 사이에 있는 모압의 경계이기 때문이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전쟁들의 책에서 이렇게 전해진다. 수파에 있는 바헙과 아르논 와디들과 그 와디들의 비탈은 아르마을로 뻗어 있고 모압 경계에 기대고 있다. 거기에서 에브로로 갔다. 그곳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그 백성을 모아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줄 것이다 라고 하신 그 브에르다. 그때 이스라엘이 이 노래를 불렀다. 우물물아 올라오너라. 우물물을 위하여 화답하여라. 그 우물은 고관들이 팠고 그 백성의 귀인들이 뚫었다. 통치자의 지팡이와 그들의 지팡이로 그들은 광야에서 마타나로, 마타나에서 나할리엘로, 나할리엘에서 바모트로, 바못에서 피스가 꼭대기 곧 예시몬이 내려다 보이는 모압들에 있는 골짜기로 갔다.
이스라엘이 에모리 왕 시혼에게 사신들을 보내어 말하였다. 내가 당신의 땅을 좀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치우치지 않고 우물물도 마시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당신의 경계를 지날 때까지 왕의 길로만 갈 것입니다. 시혼 왕은 이스라엘이 자기 경계로 지나가게 하지 않았다. 그리고 시혼은 그의 모든 백성을 모아서 이스라엘을 맞으러 광야로 나가 아하츠로 가서 이스라엘과 싸웠다. 이스라엘이 칼로 그를 쳐서 그의 땅을 아르논에서부터 얍복 곧 암몬 자손의 경계 입구까지만 차지하였다. 왜냐하면 암몬 자손의 경계는 강하였기 때문이었다. 이스라엘이 이 모든 성을 취하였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에모리의 모든 성 곧 헤시본과 그곳의 주변 모든 마을에서 살았다. 왜냐하면 헤시본은 에모리 왕 시혼의 성이며 시혼은 모압의 이전 왕과 싸워 그의 모든 땅을 그의 손으로부터 아르논까지 취하였기 때문이었다. 그러므로 시인들이 이렇게 읊었다. 헤시본으로 오너라. 시혼의 성이 지어지고 굳건해지게 하여라. 이는 헤시본에서 불이 나오고 시혼의 성읍에서 불꽃이 나와서 모압의 아르를 삼키고 아르논 산당 주인들을 삼켰기 때문이다. 아, 네게 화로다. 모압아, 그모시의 백성아, 너는 망했다. 그가 자기 아들들을 도망자들이 되게 했고 자기 딸들을 에모리 왕 시혼의 포로가 되게 하였다. 우리가 그들을 쏘아서 헤시본부터 디본까지 망하게 했고 우리가 노파흐까지 메드바까지 황폐하게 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에모리 땅에서 살았다. 모세가 야제르를 정탐하려고 사람들을 보내니 그들이 그곳의 주변 마을들을 점령하고 거기에 있는 에모리인들을 쫓아내었다. 그들이 돌이켜 바샨길로 올라가니 바샨 왕 옥이 그들을 맞으러 나왔다. 그와 그의 모든 백성이 에드레이로 전쟁하려고 나왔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마라. 왜냐하면 네 손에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땅을 주었기 때문이다. 너는 내가 헤시본에 사는 에모리 왕 시혼에게 행한 것처럼 그에게 행하여라. 그래서 그들이 생존자가 남지 않을 때까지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모든 백성을 쳐서 그의 땅을 차지하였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동하여 모압 아라바 곧 야르덴 예리호 건너편에 진을 쳤다. 사사기 길르앗 사람 입다흐는 힘센 용사였으며 창녀의 아들이었다. 길르앗이 입다흐를 낳게 하였다. 길르앗의 아내가 그에게 아들들을 낳았으니 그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서 입다흐를 쫓아내었다. 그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너는 다른 여자의 아들이기 때문에 우리 아버지 집에서 유업을 받을 수 없다. 입다흐가 그의 형제들로부터 도망하여 도브 땅에서 살았다. 건달들이 입다흐에게 모여서 그와 함께 약탈하러 나갔다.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과 싸웠다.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과 싸울 때 길르앗의 장로들이 도브 땅에서 입다흐를 데려오려고 가서 입다흐에게 말하였다. 와서 우리 지휘관이 되어 주십시오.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울 것입니다. 입다흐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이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나를 쫓아내지 않았소. 그런데 왜 당신들이 고통에 처했다고 지금 내게 왔소? 길르앗의 장로들이 입다흐에게 말하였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당신에게 돌아왔으니 당신은 우리와 함께 가셔서 암몬 자손과 싸우셔야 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길르앗의 모든 주민, 곧 우리의 우두머리가 되어야 합니다. 입다흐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말하였다. 만일 당신들이 나를 암몬 자손과 싸우러 돌아가게 하여 여호와께서 내 앞에 그들을 주신다면 내가 당신들의 우두머리가 될 것이요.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흐에게 말하였다. 당신 말씀대로 그렇게 우리가 행하지 않으면 여호와께서 우리 사이에서 듣고 계십니다. 입다흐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그 백성이 그를 위해 우두머리와 지휘관으로 그를 삼았다. 입다흐가 미스바의 여호와 앞에서 그의 모든 말을 고하였다. 입다흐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신들을 보내어 말하였다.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기에 당신은 내 땅에서 싸우려고 내게 왔습니까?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흐의 사신들에게 말하였다. 이스라엘이 미츠라임에서 올라올 때 내 땅을 아르논에서 얍복과 야르덴까지 취했기 때문이요. 그러니 지금 그것들을 평안히 돌려주시오. 입다흐가 다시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신들을 보내니 사신이 왕에게 말하였다. 입다흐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모압 땅과 암몬 자손의 땅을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미츠라임에서 올라올 때 이스라엘은 광야길로 숲 바다까지 걸어갔고 카데시에 이르렀습니다. 이스라엘이 에돔 왕에게 사신들을 보내어 말하였다. 내가 당신의 땅을 좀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에돔 왕이 듣지 않았고 모압 왕에게도 역시 보내었으나 그도 들으려고 하지 않아 이스라엘이 카데시에 머물렀습니다. 그들은 광야를 걸어가서 에돔 땅과 모압 땅을 돌아 모압 땅의 해 뜨는 동쪽으로 가서 아르논 건너편에 진을 쳤습니다.
그들은 아르논이 모압의 경계이기 때문에 모압 경계 안으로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은 헤시본 왕, 곧 에모리인들의 왕 시혼에게 사신들을 보내어 그에게 말했습니다. 제발 우리가 당신 땅을 지나 내 장소까지 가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시혼은 이스라엘이 경계 지나가는 것을 믿지 못하여 시혼은 그의 모든 백성을 모아 야하츠에서 진을 치고 이스라엘과 싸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혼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 손에 주시니 이스라엘이 에모리인을 쳐서 그들이 사는 모든 땅을 차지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에모리인의 모든 경계, 곧 아르논으로부터 얍복까지 그리고 광야로부터 야르덴까지 차지했습니다. 그리하여 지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에모리인을 이스라엘 그의 백성 앞에서 쫓아내실 것입니다. 그런데 당신이 그들을 쫓아내겠다는 겁니까? 당신의 신 크모시가 당신이 차지하도록 한 것을 당신은 차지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쫓아내신 모든 곳을 우리가 차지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당신이 모압 왕 찌뽀르의 아들 발락보다 정녕 더 낫습니까? 그가 이스라엘과 정녕 다투거나 그들과 싸웠습니까? 이스라엘의 헤시본과 그 주변 마을들과 아로에르와 그 주변 마을들과 아르논 옆에 있는 모든 성에서 300년 동안이나 살았는데 왜 당신들은 그때 땅을 찾지 않았습니까? 나는 당신에게 죄 지은 것이 없는데 당신은 내게 악을 행하여 나와 싸우려고 합니다. 심판자이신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의 사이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암몬 자손의 왕은 그에게 보낸 입다흐의 말들을 듣지 않았다. 입다흐에게 여호와의 영이 임하여 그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갔으니 길르앗의 미츠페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츠페로부터 암몬 자손 쪽으로 지나갔다. 입다흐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말하였다. 당신께서 정녕 제 손에 암몬 자손을 주신다면 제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 나를 맞으러 제 집 문에서 나오는 그 사람은 여호와의 것이 될 것입니다. 제가 그를 올림제물로 드릴 것입니다. 입다흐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지나가니 여호와께서 그의 손에 그들을 주셨다. 그가 아로에르로부터 민닛에 가기까지 20개의 성을 치고 아벨크라임까지 매우 크게 쳤다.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였다.
요한복음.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그에게 말하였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예슈아께서 대답하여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이스라엘의 선생인데도 이런 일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아멘, 내가 네게 말한다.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것을 말하고 우리가 보는 것을 증언하고 있다. 그러나 너희는 우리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 내가 너희에게 땅의 일들을 말해도 너희가 믿지 않는데 하늘의 일들을 말한다면 어떻게 너희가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그 인자 외에는 하늘로 올라간 자가 아무도 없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었던 것처럼 그 인자도 들려야 하는 것은 그 인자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가지게 하기 위함이다. 참으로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신 것은 그를 믿는 모든 자가 멸망치 않고 영생을 가지게 하기 위함이다. 참으로 하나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기 위함이 아니라 아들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하기 위함이다. 그를 믿는 자는 심판받지 않는다. 그러나 그를 믿지 않는 자는 이미 심판받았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심판은 이것이다. 빛이 세상에 왔지만 사람들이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했으니 참으로 그들의 행위가 악했다. 악을 행하는 모든 사람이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나오지 않는 것은 자기 행위로 징계받지 않기 위함이다. 그러나 진리를 행하는 사람이 빛으로 나오는 것은 자기 일이 하나님 안에서 행해졌음이 드러나기 위함이다. 아멘.